맥적구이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. 집에 석쇠 안 되시는 <laughs> 분들 많으시죠? 그리고 석쇠 밑에 뚝뚝 떨어지는 거 청소하기 싫어서 거부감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저부터도 그래요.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손쉬운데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맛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네, 원래 맥적구이는 된장으로 하는 건데 오늘 제가 맛의 신세계를 <laughs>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양념장이 쌈장입니다. 자, 쌈장, 맛술 넣어주시고요. 홍고추 좀 다졌어요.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도 한 개 다졌습니다. 네. 마늘도 함께 구울게요. 자, 고기가 한 면이 익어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마늘도 구워지고 고기도 다 구워졌어요. 그러면은 한편으로 이렇게 밀어놓고 요 양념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워놨던 고기도 넣어주도록 할게요. 토치까지 이용해서 불맛까지 싹 입혀서 완성을 했습니다.